안녕하세요, 학우 여러분. 석의법과 실습 강의를 맡은 송일 교수입니다. 만나서 너무너무 반갑고 비대면으로 이루어지는 온라인 강의지만 우리 함께 좋은 시간, 은혜의 시간, 또 공부의 시간 가져보기를 기대합니다. 이 과목 소개를 간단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목적인데요. 이 수업의 목적은 먼저 서기의 일반적 개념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서기 단계들의 결론을 통합해서 본문에 의도된 그런 의미들을 표현할 수 있는 것, 그러니까 알아야지 표현할 수가 있겠죠. 아는 것이라고 할 수 있고요. 또 마지막으로 그 성경 본문의 그 주된 가르침을 묵상하고 삶에 적용하는 것, 이것을 주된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 강의 내용을 잠깐 말씀을 드리면 1강에서는 해석의 필요성과 좋은 성경 번역본을 고르는 법에 대해서 함께 알아볼 것이고요. 2강에서는 서신서, 맥락에 따라 사고하는 법과 그리고 또 서신서와 관련된 해석학적 질문들을 우리가 함께 볼 것입니다. 3강에서는 구약의 내러티브에 대해서 알아보고요. 4강에서는 사도행전 그리고 복음서에 대해서 해석학적 측면에서 또 그 서기적 측면에서 함께 알아볼 예정입니다. 또 5강에서는 비유와 율법서를 서기적 측면에서 또 해석학적 측면에서 함께 알아볼 것입니다. 6강에서는 예언서를, 그리고 7강에서는 시편을, 그리고 마지막 8강에서는 요한계시록에 대해서 주석적 측면에서 또 주해적 측면에서 서기적 측면에서 또 큰 해석학적 틀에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1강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강의 제목은요, 해석의 필요성 그리고 좋은 성경 번역본이라고 잡아봤는데요. 내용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1강 학습 목표와 내용입니다. 먼저 1강의 목적은 성경 해석의 중요성과 필요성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볼 거고요. 그리고 좋은 성경 번역본에 대해서 살펴볼 예정입니다. 그래서 어떤 성경 역본을 보는 것이 좋을지 그 선별 기준에 대해서 함께 알아볼 것입니다. 그리고 서기 방법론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가질 예정입니다. 그 내용을 잠깐 살펴보면요. 1강은 성경 해석의 정의, 성경 해석이란 무엇인가, 그리고 성경 해석의 단계, 그리고 건전한 서기를 위한 필수 사항은 또 무엇인지 함께 살펴볼 예정입니다. 그리고 성경 번역과 관련해서 그 두 가지 주요 방식이 있는데 어떤 방식들이 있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영어 성경 역본, 영어 성경 역본 선택에 관한 지침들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성경 해석의 필요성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성경 해석이란 교육으로 함양된 상식을 통해 성경 본문의 명확한 의미를 파악하는 행위를 지칭합니다. 그렇다고 단순한 읽기와 성경 해석을 동일시하면 안 되지요. 그냥 읽는 거하고 성경 해석하고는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성경 해석 시에 해석자의 성향과 성경 본문의 성향을 반드시 이해하는 작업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성경 해석이라는 것은, 성경 본문 해석이라는 것은 내 생각을 성경 본문에 주입하는 것이 아니고 성경 본문의 의미를 나에게 적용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 같은 성경 독자는, 성경을 읽는 독자는 좋든지 싫든지 언제나 해석을 할 수밖에 없는 해석자의 위치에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올바로 바르게 해석하는 방법을 반드시 배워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성경의 언어로 이해를 해야 되고 성경의 의미를 나의 의미로 받아들여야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나의 의미를 성경의 본문에 성경 의미로 대체하는 것이 아니고 성경의 의미를, 성경의 생각을 나의 의미와 나의 생각으로 변화시키고 바꾸는 것이 바로 올바른 성경 해석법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그 올바른 해석 방법, 또 주해 방법, 즉 서기 방법도 우리가 배워야 합니다. 우리는 특정 단어, 구문, 문장에 대해 저마다의 전 이해를 갖고 있습니다. 전 이해라는 것은 사전적인 이해를 의미해요. 좀 일반적으로 표현을 해보자면 우리의 편견이라고도 할 수가 있죠. 네, 사과라는 이야기를 들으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사과에 대한 그런 이미지가 있잖아요. 의미가 있잖아요. 마찬가지로 성경에 어떤 특정한 단어나 문장이 나올 경우에 이거 내가 알고 있는 단어인데, 내가 알고 있는 문장인데, 이거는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던 그 생각 속의 의미를 성경 본문에다가 투영을 시키는 거죠. 그걸 이제 우리의 그 전이해, 그 일종의 편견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누구나 다 이런 전이해를 갖고 있습니다. 이 특정 단어, 구문, 문장을 성경 본문에서 만날 때 우리는 쉽게 우리의 전 이해를, 일종의 우리의 편견을 성경 본문에 반영시켜 버리기 쉽죠. 누구나가 다 그렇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누구나가 다 주의해야 될 거죠. 굉장히 경계해야 될 부분입니다. 예를 들어 현대인은, 우리 같은 현대인은 십자가라는 말을 들으면 수세기 동안 내려온 기독교 미술과 상징에 젖어 있기 때문에 자동으로 십자가라는 그런 말을 들으면 이 열십자를 생각한다는 얘기죠. 네, 열십자, 이렇게 십자가 모양을 연상하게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지신 십자가는 이런 열십자의 모양일 가능성이 거의 없습니다. 오히려 당시의 십자가의 모양은 T자형이었을 가능성이 훨씬 높지요. 그러니까 이것이 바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전이해의 역할이라는 얘기예요. 십자가 하면 무조건 우리는 열십자를 생각하는데 당시의 십자가는 예수님이 달린 그 처형대, 사형대라고 할 수 있는 십자가의 모양은 T자형이었다라는 거예요. 또한 대부분의 개신교 신자나 가톨릭 신자들은 교회 예배에 대한 본문을 읽을 때 자동으로 자기들처럼, 우리들처럼 의자가 가득 들어찬, 의자가 빽빽히 놓여있는 건물에 앉아있는 교인들을 연상하기 쉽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생각하는 교회의 모습은 그렇기 때문이다라는 거죠. 근데 당시에 그 교회의 모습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일반적인 교회 모습과는 판이하게 달랐다라는 거지요. 대부분의 영어권 사람들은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라는 로마서 13장 14절의 이 말씀, 이 바울이 기록한 이 말씀을 읽을 때 육신, 즉 flesh가 몸, 즉 body를 의미한다고 생각하여 바울이 신체의 욕구에 대해 말하는 것으로 간주하기 쉽습니다. 그래서 flesh, 육신이라는 말이 나오면 그냥 육체로 우리는 받아들여서 바울이 지금 로마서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이 육신의 의미를 신체의 욕구에 대한 의미로 받아들이고 간주하고 적용하기 쉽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생각하는 육신은 body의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뭐 비단 영어권 사람들뿐만 아니라 우리 한국어권 사람들도 마찬가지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러나 바울은 육신을 몸이라는 뜻으로 사용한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그러니까 body의 측면에서 이 신체라는 그런 측면에서 사용한 경우가 거의 없다라는 거죠. 이 로마서 본문에서도 분명히 이런 신체적인 의미에서 육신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영적인 병, 즉 전적으로 자기중심적인 존재를 가리키는 죄악된 본성을 뜻하는 말로 사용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flesh, 육신이라는 것이 그러니까 우리나라 말로는 육신으로 기록이 되어 있는데 이게 body, 육체를 의미한다기보다는 영적인 질병, 즉 죄악된 본성을 가리키는 뜻으로 사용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이 당시에 사용했던 육신이라는 그런 의미하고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육신이라고 하는 그 의미가 들리는 소리는 같을지 모르겠지만 그 함축하고 있는 의미, 즉 함의는 다르기 때문에 우리의 그 전 이해, 일종의 편견을 배제하고 말씀을 적용하는 것이 또 해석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우리가 성경 해석을 바르게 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성령님께 기도할 뿐만 아니라 이 바르게 해석한 말씀을 제대로 필요한 곳에 필요한 삶에 적용할 수 있게 해달라고 그 인도하심을 위해 반드시 기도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